오늘은 두타산 자연휴양림 왔습니다. 두타산 자연휴양림 입구고요. 하늘이 너무 파래요. 갈대들이 보이네요. 두타산 자연휴양림 입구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20일이고요. 국립자연휴양림 휴양관 노루귀에서 1박을 하려고 왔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첨성대 모양의 돌탑이 보이네요. 두타산 입구 매표소이고요. 관리실 매표소입니다. 이집판이 두타산 입구 돌탑이 보입니다. 매표소 입구이고요. 입구 들어가는 곳 돌탑들이 많이 보이네요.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작년 겨울에 왔을 때는 여기에 커다란 얼음탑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여기 돌장기 체험돌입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됐겠는데요. 돌장기 바둑은 많이 봤지만 장기는 처음 봅니다.
계곡물이 흐르고 있네요. 계곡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죠. 여기는 야영장입니다. 여기는 야영장 입구로 들어가는 다리네요. 두타산 야영장입니다. 그리고 103 요거 괜찮겠다.
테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테크가 한 20개 되는 것 같은데요.
야영장이 널찍널찍하니 괜찮게 되어 있네요. 107호가 괜찮겠네요. 데크 계곡을 끼고 매표소 입구에 데크입니다.
이렇게 개인 전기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112 데크가 좋아 보이네요. 계곡을 끼고 있어서 소화기가 따로 비치되어 있고요. 긴급 야간 통 데크가 상당히 많아요.
일시 정지를 해놔, 일시 정지.
휴양관 올라가는 길입니다. 하늘이 엄청 맑고 깨끗해요. 여기는 올라가는 입구도 그렇고 돌탑들이 많이 보이네요. 돌탑들을 쭉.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매표소 입구에서 휴양관까지 차로 올라왔어요. 1km가 조금 넘는 거리네요. 하늘이 너무 파랗죠. 두타산이 보입니다. 두타산 국립휴양림 휴양관입니다. 저희가 오늘 1박할 휴양관, 저희의 숙소는 2층 노루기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낙엽이 다 져서 다 떨어지고 없네요. 앙상한 가지뿐이네요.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휴양관이 있습니다.
두타산 등산로 안내입니다. 겨울이라 입산 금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양간 올라가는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양간 입구이고요. 객실 배치도 1층, 2층. 저희가 묵을 방은 2층 노루귀입니다. 1층 양쪽으로 방들이 있고요. 무궁화 꽃이. 햇살이 너무 밝아요.
진짜. 노루기, 수질검사, 냉장고도 있고요. 3시부터 입실이라 3시에 딱 들어왔네요. TV 있고요. 에어컨도 있고요. 지금까지 두타산 국립휴양림 휴양관 숙소까지 였습니다.